끊임없는
아직은 이르는 기대해줘.
반딧불이 타이코 가동!
방법이 있을 거예요. 좋은 건 나눠야죠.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삶 속의 모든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공격!
반딧불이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반딧불이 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싸운다!
각자 위치로 즉흥 공연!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구름이 흩어졌네요.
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
연구할 만해.
우리 만난 적이 꿈은 끝났어요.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 꿈은 이루어진다고.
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싸운다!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과거는 과거일 다시 춤을 추죠.
본성은 한결같지.
반딧불이 타이코 준비 완료. 바다를 불태우리!
좋은 건 나눠야죠. 스텝을 맞춰 즉흥 공연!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난 나를 위해 승리를 거둘 거야.
삶 속의 모든 꽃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과거는 과거 다시 춤을 추죠.
살기 위해.